어쩔 수 없죠. 뭐 졌으니까. 자, 일단 받을 거 없으니까. 자, 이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스페셜 모드예요. 아니, 일단 스페셜에 배틀 로얄 모드 일단 이게 나왔고요. 신규 시즌 이게 티라노가 있어요. 티라노 신규 시즌 동화나라에 많고요. 이런 게 또 있고, 티어 상승 보상도 있고, 상점 신상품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프라이즈 보물상자가 나왔는데 이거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1일 최대가 달성이거든요. 이거는 피고 있는데 보세요. 이게 섀도우 셰퍼라고 799인데 좋은 것 같진 않고 이런 것도 주고요. 다오 번호판 이런 것도 주고, 여러분 이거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일단 넥슨이 지금 갑자기 급 혜자가 됐어요. 급 혜자가 돼가지고, 아니 유니콘도 줘. 그리고 핑코까지 줍니다. 핑코. 게다가 스켈레톤까지 줘. 이 정도면 엄청난 혜자지 않나. 그렇다고 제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여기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 추천에 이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냐? 얘가 누구냐? 스팅레이라고, 얘도 스피드전인데 게이지 속도 보면은 레어에 비해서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하고 게다가 여러분 이거 제일 최고다. 이거 이 은월검이 시즌에서 나왔던 건데 여러분 이거
봐봐, 직진으로 했잖아.
이게 지금 최고예요. 이거 시즌2에 접수를 안 했으면 절대로 못 받는 건데 지금 영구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것도 루찌로. 근데 문제는 30 루찌가 좀 많이 든다는 게 문제지만 그래도 잘 모으면, 열심히 모으다 보면 은월검 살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신규 카트인데 이것도 곰신이라는 카트입니다. 이거는 뒤로 던지기로, 아이템전에서 물폭탄을 뒤로 던지기로 변경하고 100% 확률로 대망 방어해줘요. 이거는 큐피트랑 좀 비슷한 것 같죠? 그리고 물폭탄 명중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제자리에 딜에 곱하기 2 사용이고 뭐 주고요. 네, 여러분 이것도 있고, 아직 안 끝났어. 이렇게 있고요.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뿌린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캐릭터나 그런 거에는 이런 쪽에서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게 보시면 웨딩 패키지가 나왔죠. 남성이랑 여성 거 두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나오고 여복 패키지 이거 두 개. 근데 제가 한번 봤는데 이거는 둘이 입는 게 똑같은 것 같아요. 웨딩 패키지인데 남자랑 여자랑 구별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저 수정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캐피도 이제 할인을 좀 한 것 같은데 이 12,800 K코인으로 또 살 수 있어요. 자, 여기 체시 고양이랑 빨간 모자 이 티라노가 출시를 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후에 가보시면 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미보 이게 하이브리드가 나왔어요. 하이브리드 카트바디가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티라노, 이거 띠라이더 같고 이것도 띠라이더 같거든요. 띠라이더인데 이게 3월 12일 내일 모레 획득이 가능하네요. 내일 모레 기념 배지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념 배지는 여기 이거거든요. 기념 배지 여기서 교환이 가능하대요. 아, 근데 이거구나. 기념 배지는 기념 배지가 이겁니다. 이건데 광속 배지는 이렇게 광속 배지도 있는 것 같아요. 광속 배지도 뿌려줘. 이거 예쁜 거 많이 나왔어요. 여기도 갤럭시 루나도 얼마 전에 나왔죠. 이것도 나오는데 여기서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요것도 그것도 한 400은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리고 자, 여러분 플라잉 이 펫에 또 한 개가 나왔습니다. 뭐냐면 이 체셔 고양이라는 건데요. 얘는 물폭탄 방어랑 자폭 물폭탄을 방어합니다. 자폭 물폭탄은 어느 거냐면 그것도 또 어떤 거죠 하나인데 이것도 되고요. 이 초월 가능이란 거는 이 선녀랑 비슷합니다. 이 선녀가 초월 가능하듯이 얘도 초월이 가능하고요. 자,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